네, 오늘 같이 볼 종목은 본피다 코인인데요. 자, 이 코인이 거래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됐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실 필요가 있는 게 조만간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왜냐하면 대부분 이렇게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들은 결국에는 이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되기 때문인데요. 즉 상장 폐지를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거래 유의 종목 지정 사유에 대해서 보시면은 사업 계획 등 가상자산 관련 주요 사항에 대한 공시 여부, 가상자산과 관련된 사업의 실제 진행 현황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한 결과 미진한 부분이 다수 존재한다고 판단되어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자, 오늘 지정이 됐고요. 자, 그리고 지정 연장이나 해제, 거래 지원 종료에 대한 공지는 1월 4주차에 1월 19일에서 23일 중에 다시 한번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부분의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은 거래 지원 종료, 즉 상장 폐지를 당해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올바른 대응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일단 본피다 코인의 차트를 보자면은 이렇게 거래 유의 종목에 대한 팝업창이 뜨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지가 나온 이후에 단기적으로 9% 정도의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던 코인이죠. 자, 그래서 이 코인 지금부터 집중해 주실 필요가 있는 게 만약에 상장 폐지를 당한다라는 이러한 확정적인 소식이 떴을 때는 더욱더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단 몇 주 이내에 방향을 결정하는 시기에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무작정 그냥 이 종목을 나가기에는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매도 버튼을 눌러야 되지만 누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향에 대해서 확고한 내용이 나올 때 곧바로 대응을 해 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대응이 조금이라도 늦을 경우 지금 손실 구간에서 더욱더 손실 구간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당연히 이렇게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손실을 최대한으로 줄이면서 이 수익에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을 때 이 종목을 매도하고 탈출을 한다면은 성공적인 마무리가 될 테지만은 아무래도 지금 조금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에 맞춘 대응은 실시간으로 함께 체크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본피다 코인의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31-5638로 본피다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거래 유의 종목 지정에서 만약에 거래 지원 종료에 대한 그러한 공지가 뜨게 되는 날에는 손쓸 수도 없이 늦게 되니까요. 늦지 않게 문자 남겨주셔서 올바른 대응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해 본 결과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매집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 지금 보시는 사이트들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 이러한 소스들을 받아보고 있습니다. 해외 세력들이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데이터인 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자료들인데요. 분석 결과 과거에 4000% 올랐던 이 메타디움이라는 종목과 똑같은 패턴을 통해서 현재 매집이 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견된 이 코인도 4000%의 상승 여력이 있는 굉장히 유망한 코인인데요. 보시면 일정 기간 동안 옆으로 이렇게 횡보만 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상승 직전에 이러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는데 무려 4000%가 넘는 폭등이 초단기간에 일어난 게 보이시죠? 제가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가지고 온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일정 기간 옆으로만 이동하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한 흔적 보이시죠? 그리고 상승 직전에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떴습니다. 그렇다면 곧 폭발하면서 4000%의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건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따로 돈 드는 건 아니고요. 자, 일체 가입 절차도 없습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재능기부 차원에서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31-5638로 정보라고 간단하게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자, 실제로 이렇게 답변을 통해서 어떠한 코인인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발견한 이 코인 4000%의 상승 여력이 있는 이 코인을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다들 아시죠? 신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잘 잡는다면은요, 하루 만에 몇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반면 잘못 가져간다면은요, 이 손실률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다음 상장하는 코인 중에 초단기간에 무려 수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코인이 포착되어서 이 코인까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곧 상장할 코인 중에 초기 유통량이 굉장히 적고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으로 예상 수익률이 무려 1000%이고요. 상장하고 단 10분 만에 팔고 나올 거기 때문에 초단기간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는 만큼 이 고급 정보를 통해서 가지고 온 업비트 상장 코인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상장한 날 드렸던 코인 실제 수익률이 이렇게 컸었던 만큼, 그리고 예상 수익률과 비슷한 이러한 수익률까지 가져갔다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앞으로 나올 이러한 코인들도 업비트에 상장함에 있어서 이 고급 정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31-5638로 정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상장 날짜에 맞춰서 이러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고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